딸이 아빠 거 봄바지 5,000원 주고 산 것을 지금 밑단을 줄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놨는데요. 지금 이만큼 잘라냈습니다. 잘라내야지 바지가 울지 않고 이쁘게 줄여지기 때문에 과감하게 잘라냈습니다. 아빠가 키가 워낙에 작아가지고 바지를 사면은 되게 많이 줄여야 됩니다. 아, 키가 크면 얼마나 좋을까요? 안 줄이고 탁 입어도 딱 맞고. 여자고 남자고 아무튼 다리 긴 사람이 제일 부럽습니다. 이거는 제가 30대 청년 때 청년선교회 전도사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을 이렇게 오래도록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딸이 남편 거 바지를 바느질로 일일이 바느질해서 바지 밑단을 줄였습니다. 이거 5,000원 주고 산 바지입니다. 39,900원짜리를 이렇게 5,000원 샀는데요. 아주 바지가 좋습니다. 색깔도 이쁘고요. 저희 남편은 너무 배가 많이 나고 살이 쪄서 허리 사이즈가 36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날씬해져 가지고 30일 입습니다. 30일. 세상에 이런 일입니다. 6인치를 뺐습니다. 그래서 이 바지는 30 사이즈인데요. 딱 맞습니다. 허리 사이즈가 30, 36, 허리 사이즈가 30으로 줄었습니다. 입어보니까 아주 잘 기장이 너무 잘 맞습니다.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기장이 잘 맞습니다. 아주 잘 줄여졌습니다.